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제자님들 1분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자, 우리가 그래도 많이 왔어요. 어디까지 왔냐면, 야, 우리가 그래도 2단원 64페이지까지 왔습니다. 64페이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64페이지. 자, 64페이지. 자, 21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양수 ABC에 대해서 ABC가 양수랍니다. ABC가 전부 다 이제 양수래요. 그런데 2차식이 주어졌네요. 2차식이 주어졌는데 A 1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고, 마이너스 2bx, 마이너스 2bx 이렇게 주어져 있고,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 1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주어졌네요. A가 완전 제곱식일 때, A가 이것이 완전 제곱식일 때, 완전 제곱식일 때, 완전 제곱식일 때, ABC를 세 변의 길이로 하는, ABC를 이제 세 변의 길이로 하는, 세 변의 이제 길이로 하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가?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이건 뭐 자주 쉬운 문제죠. 일단 이런 걸 풀기 전에 우리가 ax제곱 플러스 뭐 bx 플러스 c라는 이제 2차식이 있다고 치면, a가 아닌 이제 2차식이 있다고 치면, 얘가 우리가 이제 a로 묶어가지고 이제 바꿔줬을 때 우리가 이런 형태가 되죠. 우리가 함수할 때 했어요. 이런 식의 이제 형태가 되죠. 이런 식의 형태가 되죠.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뒤에 부분이 0이 돼야 되죠. 근데 a가 0이 아니니까 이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2차식이라도 요 개수를 이용한 여기서 이제 a를 이제 예쁘게 정리한 다음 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는 형태로 이제 문제를 이끌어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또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만약에 이제 ax의 제곱 플러스 뭐 2b prime x 플러스 c 이렇게 물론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우리가 이제 b 자리에 지금 2b prime이 들어간 거죠. 그러면 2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이제 0이 돼야 되는 형태죠. B 자리에 2b prime이 들어간 거니까.
그러면 여기가 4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돼야 되는 거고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 돼야 되는 거죠. 이런 도출 과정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2차 방정식을 할 때 야이가 이제 판별식이니까 이제 d가 0이라는 이런 암기로 2차 방정식처럼 d가 0이라는 이제 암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외웠었고요. 얘를 이제 2차 방정식의 어떤 이제 판별식으로 생각하면 4분의 d가 0인 것, 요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완전 제곱식이 되는 형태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제 2차식, a가 0이 아닌 2차식, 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라는 a가 0이 아닌 2차 방정식에서 d가 0인 의미, 4분의 d가 0인 의미와 여기서 d가 0인 의미와 4분의 d가 0인 의미, 여기서는 이제 2차 방정식이니까 이제 근의 입장에서 중근을 의미하는 거고요. 서로 같은 이제 실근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얘는 이제 완전 제곱식이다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a를 이제 예쁘게 이제 정리를 해주면, 예쁘게 정리를 해주면 우리가 이제 ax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플러스 a 마이너스 2bx. 선생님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 지금 아침이라 가지고요. 제자들이 이제 일찍 나와서 공부하겠다는 학생들이 좀 있어서 선생님이 이제 수업이 아침 오전 11시에 오늘 시작인데 아침 한 8시에 나와가지고 <laughs> 놀기 뭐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조금 <laughs> 어제 늦게 퇴근했는데 <laughs> 좀 눈이 좀 가물가물해서 조금 천천히 할게요. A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bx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네요. 플러스 cx의 제곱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를 이제 예쁘게 정리해주면 a 플러스 cx의 제곱 되겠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2bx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a 플러스 cx 마이너스 2bx 플러스 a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4분의 d의 형태가 0이 돼야 될 거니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우리가 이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b의 제곱인데 뭐 이제 이런 얘기를 안 해도 되죠. 그냥 이제 b의 제곱이라고 바로 적어도 되죠. B prime의 제곱이 b의 제곱인 거고요. 마이너스 a 플러스 c, a 마이너스 c, a가 0이 돼야겠네요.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정리하면 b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이제 제곱의 합차 공식이니까 이 제곱이 차로 바뀌어야 될 거죠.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0 될 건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a제곱이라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나오네요. 빗변의 길이가 a인 직각삼각형 되겠습니다. 빗변의 길이가 a인 직각삼각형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갑시다. 자, 제가요 이제 좀 영상을 좀 길게 찍는 방법을 알았어요. 왜 길게 안 찍어졌냐면 이제 이걸 지우고 용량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지우지 않고 길게 찍고 싶을 때는 저장된 걸 다 지우고 찍으면 이제 길게 찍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핸드폰에 이제 다른 걸 갖고 그냥 영상을 찍고 올리고 찍고 올리고 찍고 올리고 이렇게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조금씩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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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있었죠. 찍다가 한번 길게 찍으면 이 길게 찍다 끊기는 이유가 이 앞에 있는 영상이 이제 올려버리면 상관없는데 올리지 않았을 때, 올리지 않았을 때 용량 때문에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길게 찍고 싶을 때는 다 올려버리고 이게 다 지워버려요. 이렇게 지워버리면 길게 찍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에 지금 이 첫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길게 찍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불안해요. <laughs> 또 지워질까봐. 자, 실수 알파 베타가 자연수 n에 대해서 실수 이제 알파 베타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자연수 n에 대하여 자연수 이제 n에 대하여 이렇게 주어졌어요. 실수 알파 베타와 자연수 n에 대해서 알파의 3승이 정의되어 있네요. 알파의 3승이 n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1 형태로 지금 정의되어 있고요. 베타의 3승이 이제 똑같은데 이제 부호만 다른, 가운데 부호만 다른 요런 형태로 이제 정의되어 있네요. 요런 형태가 나왔을 때 문제를 떠나서 둘이 곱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둘이 곱했을 때 합차 공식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루트가 없어지니까 그런 생각은 좀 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형태는 더 그래요. 곱해줬을 때 이제 앞에 곱해주면 n의 제곱이지만 이 i가 이제 나오면서 이 n의 제곱, n의 제곱이 없어져 버리는 형태가 나올 테니까 요거는 이제 곱할 생각은 이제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또 이제 2n이라고 정의됐네요. 2분의 n이라고 정의됐네요. 성립할 때 2차 방정식을 만들라는 얘기네요. N은 자연수, 오케이. 자, 알파 베타 뭘 만들라고 했냐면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고 최고차의 계수가 1인 최고차항의 최고차항의 항의 이제 개수가 1인 누구를 만들어라? 2차 방정식을 구하래요. 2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볼게요. 일단은 만들라는 게 이거잖아요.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요, 요걸 만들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 값도 알아야 되고 알파 베타 값도 알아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주어진 조건에서, 이 조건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알아오라는 얘기인데, 오케이. 일단 알파 베타는 일단 감이 쉽게 보였어요. 왜 그러냐면 알파 3승 베타 3승은 n 플러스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1에다가 n 마이너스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1의 형태니까 야이는 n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차로 바꿔야 되니까 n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합차 공식은 제곱의 차로 가는 거니까 n의 제곱 될 거고, 제곱은 루트를 없애주는 형태니까 마이너스 n의 제곱 플러스 1 돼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네요. 그러면 알파 3승 베타 3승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니까 얘는 알파 베타의 3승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 알파 베타를 large A로 보면 A 3승은 마이너스 1인데 이 알파 베타가 지금 실수죠. 이거 A가 이제 실수가 돼야 될 거죠. 왜냐면 알파도 실수, 베타도 실수니까 실수 곱하기 실수는 실수가 될 거니까 당연히 A는 마이너스 1이 돼야겠죠. 앞에서부터 다 했던 얘기죠. 뭐 x 3승은 마이너스 1 하면서 굳이 또 한 번 더 한다면 이런 형태인 거잖아요, 제자님들. 이런 형태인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허근이 나오는 거니까 A가 허근 나오는 것은 이제 안 되는 거죠. 왜냐면 A가 실수가 돼야 될 거니까. 그럼 A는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마이너스 1은요 이렇게 있겠네요. 일단 보기에서 일단 찾아보면 주관식입니다. 일단은 요렇게 해서 일단은 이제 하나가 나왔고, 이제 할 건 뭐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아줘야 될 건데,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안 보여요, 선생님이. 아하. 도대체 출제자는 알파 더하기 베타를 어떻게 구하라고 했을까? 일단 침착하게 해보면 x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분의 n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n x 마이너스 1은 0이네요.
그러면 n값만 구하면 되겠네. n값만 구하면 되겠네요. n은 무엇일까요? N은 모르면 우리가 이 상태에서 생각해야 되는 건 당연히 곱셈 공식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알파 3승 더하기 베타 3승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3승 마이너스 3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우리가 앞에서부터 공부했으니까 좋네요. 왜냐면 곱해진 형태도 이제 예쁘게 이제 마이너스 1이 나와버리고 더해진 형태도 예쁘게 2n이 나와버리네요. 2n이 이렇게 나와버리네요. 아주 좋네요. 그리고 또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분의 n이라고 했으니까 2분의 n의 세제곱이네요. 아주 좋습니다. 곱한 거 더한 형태가 앞으로 아주 좋네요. 이게 2분의 n의 3승. 자, 마이너스 아까 알파 베타가 뭐였죠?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1이었죠? 그러면 플러스 3 되겠죠. 마이너스 1 집어넣고 그리고 2분의 n. 아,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아, 괜찮은, 아주 좋습니다. 이 문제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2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냐를 물어보고 있는 거고, 야이와 야이를 곱해가지고 알파 베타를 찾자. 그래서 알파 베타를 찾기 쉽게 해주기 위해서 실수라는 조건을 주면 명백해지니까, 그리고 야이와 야이를 더해서 곱셈 공식을 활용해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n에 대한 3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줘라. 좋은 문제네요. 자, 2n 되겠고요. y는 8분의 n의 세제곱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2분의 3n 되겠습니다. 자, 괜찮죠? 2n 될 거고 8분의 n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3n 되겠네요. <laughs> 졸려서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선생님 정신 바짝 차려야죠. 여기서 보면 일단은 y하고 y를 계산해버리면, 일로 와서 계산해버리면 2분의 n이 될 거고요. y는 8분의 n의 세제곱 될 건데 8을 곱해버릴까요? 8을 곱해버리면 이제 여기다 이제 8을 곱하게 되면 딱딱 해서 4n 될 거고요. n의 3승이 되겠죠. N이 자연수니까 나눠버리면 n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러고 나눠버리면 n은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자연수니까 n은 2가 될 거라서 2 집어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되겠네요. 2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입니다. 좋은 문제입니다. 22번 괜찮네요. 23번 가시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제 23번 찍고요. 선생님이 <laughs> 커피 따뜻한 거 하나만 좀 와서요. 먹으면서 이제 바로 또 찍도록 할게요. 자, 23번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천천히 할게요.
23번 2차 함수가 주어졌고요. 2차 함수 23번. 자, 2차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2차 함수가 주어졌는데 y는 2차 함수 y는 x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고 마이너스 6x 플러스 4a 플러스 4라고 주어졌네요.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a 플러스, 아이고 4가 아니네요. 또 선생님 또 실수하려고 했네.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a 플러스 6인데 y의 최소값과 y의 minimum과 minimum 표준형으로 바꾸란 얘기네요. 그리고 2차 함수 y가 주어졌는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ax가 주어졌네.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최대값이 일치할 y의 최대값이 y의 둘이가 일치한답니다. 같다라고 주어져 있네요. 그랬을 때 모든 실수 a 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제 a minimum과 maximum을 이제 구해버리면 되죠. 뭐 다른 생각할 필요 없이 y는 이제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마이너스 9 플러스 4a 플러스 6이니까 a는 뭐 앞에 건 필요 없지만 그냥 적어줄게요. 그러시면 4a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러면 최소값이 이제 4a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y와 y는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ax니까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된다. 나올 때 마이너스 a제곱이 되니까 y하고 y가 같다는 얘기네요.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은 0 이렇게 해서 모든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 a, 1, 3 마이너스 a는 1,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나요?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 관계로 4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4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근데 이거 좀 쉬운데 이게 왜 좋습니다. 이거 좀 출제자가 근데 왜 뭘 유도해서 이렇게 조금 뭘 했을까? 뭐 다른 의미가 있었을까? 어쨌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케이. 만약 이런 얘기네요. 야, 이제 답은 나왔는데 이제 minimum과 maximum이 똑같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minimum과 maximum이 똑같다고 했어요. Minimum과 maximum이 똑같다. 특별한 건 없네. 아니, 문제가 너무 노멀해가지고 좀 평범해가지고 뭐 아닙니다. 뭐 평범한 문제가 이제 나오는 것도 잘못된 거 아니죠. 최대값, 최소값이 같다.
좋습니다. 특별하게 문제 뭐 다른 걸 의미하는 게 없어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조금만 쉬었다가 하도록 할게요. 좀 쉬었다가 커피 한 잔 먹고 24번부터 다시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냐면 또 길게 찍으려고 했다가 또 찍었다가 또 이제 삭제가 될까봐. 물론 배우긴 배웠는데 <laughs> 나중에 좀 불안해서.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